그림은 금속 A와 B를 전극으로 사용한 화학전지와 네, 화학전지와 전지 반응이 진행될 때 전자의 이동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네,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자가 어디에서, 네, B에서 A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럼 전극이, 네, 전자가 나오는 쪽이 마이너스 극이 되겠죠. 네, 마이너스 극, 네, 플러스 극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요. 그래서 A가, A는 플러스 극, B는 마이너스 극. 그 다음에 어, 그렇게 되면은 누가 산화를 한다? 네, 맞습니다. B는 산화를 하고, 네, A는 환원을 하겠죠. 그럼 이온화 경향성도 나올 수가 있는데요. B가 A보다 크다. 이 정도 정리하시고요. 네, 보기를 보겠습니다. 네, B의 전극은 마이너스이다. 네, 맞겠죠. 네, 전지 반응이 진행될 때 A의 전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은 어떻게 된다? 네, 고체 A가 네, A 이온이 된다 라고 했는데, 네, 아니죠. 전자를 잃어버리는 반응이 아니라 전자를 얻는 반응입니다. 네, 역으로 적으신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네, 전지 반응이 진행될 때 B의 전극의 질량은, 네, A 전극 질량은 어떻게 된다? 네, 고체, 고체라는 거 보시고요. 감소한다 라고 했는데 감소가 아니라 증가하게 되겠죠. 네, 여기서 요게 중요한데 여기 들어있는, 네, 이온의 수냐, 네, 고체의 수냐가 중요한데 고체의 수죠. B는 점점점 감소할 거예요. 그리고 A는 점점 증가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네, 감소가 아니라 증가합니다. 네, 정답은 기역 일 번입니다.